8월의 둘째 주, 이번 주에도 너무너무 덥습니다. 이번 주에 새로 나온 미소녀 피규어들 중에 제 눈에 띄는 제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살짝 에어컨 감기에 걸렸습니다. <laughs> 코로나는 아니고요. 살짝 코감기인데 이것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그렇다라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첫 번째 제품은 맥스큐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데칼 포함 이세계 엘프소녀 라비 by ZEROCAT이라고 하고요. 이 제품은 피규어를 사면 마우스패드를 같이 줍니다. 이게 그냥 마우스패드가 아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보통 여성 캐릭터를 소재로 해가지고 가슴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디자인된 손목 패드예요. 근데 비싼 손목 패드 같은 경우는 막 20만원, 30만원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피규어 주고 마우스패드를 더불어 주는데 83,000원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무조건 사야죠. 그죠? 게다가 또 4분의 1 스케일이에요. 와, 이거 얼마나 크단 얘기야. 판매 중인 곳은 현재 매니아하우스, 레비츠 컴퍼니, 히어로타임, ASL몰이거든요. 바니걸 귀를 하고 있지만 현대적인 의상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바지의 지퍼를 좀 내려가지고 아슬아슬한 상태라서 정면샷은 제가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고, 늘씬한 예쁜 여캐인데 특이하게도 상세 설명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지퍼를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맨살이면은 살이 드러날 것이고 중요 부위다 보니까 헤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상품 설명에 보면은 헤어의 종류를 고르는 화면이 있어요. 이거 뭐지? 이러면은 이게 성인 피규어인지 일반 피규어인지 좀 헷갈린단 말이죠. 근데 어쨌든 4분의 1 스케일, 높이가 무려 47cm짜리고 오늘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100% 구매할 예정입니다. 다음 제품은 메가하우스에서 만든 멜티 프린세스 그 비스크 돌은 사랑을 한다 손바닥 키타가와 마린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히어로타임과 피규어팜에서 80,000원에 예매 중이고요. 올해 12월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근데 이 제품은 말이 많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에 올라가는 아주 작은 피규어예요. 한때 인기 있었던 마린 수영복, 그때는 수영복 피규어가 꽤 비쌌는데 그거 대신 사면 괜찮겠는걸? 그래서 봤더니 높이가 11cm입니다. 엄청 작은 피규어예요. 근데 이거를 80,000원이나 받는다고? 타이토가 만들면 25,000원이면 만들어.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불만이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거 사이즈 좀 키우고 10만원대 초반으로 하면 사겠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이걸 사야 되나. 4만원까지는 내가 용서할 수 있어. 근데 이건 좀 아니지. 그동안은 제가 제 취향에 맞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왔지만 앞으로는 깔 요소가 있는 피규어는 같이 소개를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후류에서 만든 데이트 어 라이브 비큐트 바니 호시미야 무쿠로라는 피규어고요. 쿄마샵에서 25,000원에 예매 중입니다.
근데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경품 피규어죠. 근데 보세요. 25,000원인데 27cm야. 얼마나 가성비가 좋습니까? 사실 이 피규어는 처음 봤을 때는 별로였어요. 모르는 캐릭터여서. 흰색 스타킹에 예쁜 바니걸 복장을 하고 있는 금발 미소녀죠. 보다 보면은 정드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역시 벽람항로죠. 프링에서 만든 줄리오 체사레 햇빛의 Alta marea 7분의 1 스케일이고, 요 두 피규어 중에 오른쪽 피규어입니다. 왼쪽 피규어도 아마 쌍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직 쇼핑몰에 등록이 되지 않았어요. 제가 벽람항로라는 게임을 안 해봐서 캐릭터의 이름을 몰라요. 가격은 22만 5천원입니다. 벽람항로 피규어들이 대부분 고퀄리티에 20만원대 후반이나 30만원대 초반 제품이 많아서 이 제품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높이는 16cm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건강미가 넘치는 몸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좀 야해 보일 수 있어요. 수영복인데도 너무 야합니다. 다음 제품은 수수토이즈라는 곳에서 만든 슈퍼걸 액션 피규어 6분의 1 스케일이고요. ASL몰에서 19만 7천원에 예매 중인 제품입니다. 올해 4분기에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슈퍼걸이라는 드라마 시리즈를 재밌게 봤던 사람이에요. 근데 얼굴이 <laughs> 좀 무섭게 생겼죠. 드라마에서 악당들과 싸울 때 저런 모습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미녀 배우의 모습하고 차이가 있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멜리사 베노이스트라는 배우거든요. 시즌 1 때 모습이 요랬어요. 아주 예쁘죠? 시즌 6까지 간 거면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작품인데 6에서의 모습은 지금 우리가 봤던 그 피규어의 모습하고 닮은 것 같아요. 물론 서양 여배우들은 빨리 노화가 되는 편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오른쪽에 플래시에 나왔던 슈퍼걸도 나오는데 이분도 나름 매력이 있긴 하지만 이분은 대학교 퀸카가 슈퍼걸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인데 저는 그 모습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시즌 1 때 모습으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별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닮기는 했지만 그래도 배우의 예쁜 모습을 담아야지 무서운 모습을 <laughs> 담으면 어떡합니까? 참고로 슈퍼걸은요, 슈퍼맨의 사촌 누나예요. 슈퍼맨보다 먼저 지구에 도착을 해가지고 언론사에서 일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출동하는, 슈퍼맨하고 사실상 똑같은 모티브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아쉬운 제품이다. 사이즈가 안 나와 있더라고요. 벌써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자, 바인딩에서 만든 크리에이터스 오피니언 카스미 화이트 바니 버전이고요. 4분의 1 스케일입니다. 사이즈가 45cm나 되죠. 레비츠 컴퍼니에서 35만 6천원이라는 고가에 예매 중이고 내년 5월 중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은 성인 피규어라서 썸네일까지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보통 바니걸이라고 하는 복장은 중요 부위를 가리고 나머지가 노출이 된 의상이잖아요. 이거는 역바니라고 해서 그 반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꽤 야한 편이고요. 마른 몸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쭉쭉빵빵한 스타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살짝 아쉬움이 남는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차라리 이거를 7분의 1 스케일로 축소시키고 가격을 절반으로 떨어뜨렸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었을 텐데, 자, 이번 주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주문했던 피규어들이 주말에 숙제가 많이 쌓였는데 <laughs> 부지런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제 채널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